오늘의 강의 주제는 타인의 지혜를 훔치는 방법. 저는 이 타인의 지혜를 훔친다는 것이 인문학이 발명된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제가 외국에 있을 때 한 친구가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음, 저랑 친구가 된 지 이 년이 됐으니까 이제야 길거리에서 한국인, 중국인, 일본인을 구분할 수가 있게 됐대요. 근데 사실은 우리도 한국인, 일본인, 중국인을 구분할 줄 안다고 생각하지만 막상 외국에 나가가지고 어, 저 중국인이다 그랬는데 지나가는데 한국말 하는 경우도 있고요. 저 사람 일본인일 거야 지나가는데 한국말 하는 경우도 있고 우리도 틀려요. 근데 이 유럽 친구가 자기가 한국인, 일본인, 중국인을 구분할 수 있다 그러니까 저는 깜짝 놀랐죠. 그럴 리가 없는데. 그래서 뭐를 보면은 구분할 수가 있느냐라고 물어봤더니 이 친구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내가 지금까지 잘못 생각했대요. 나는 지금까지 그 세 나라의 사람을 외모나 스타일로 구분하려고 그랬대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요점은 표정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한국 사람들이 무슨 표정을 하고 있어? 라고 되물었습니다. 이 친구의 말이 분명히 눈앞에 아름다운 에펠탑이 있고 지중해 해안이 있음에도 화가 난 표정을 하고 있는 사람이 많으면 그거는 분명히 한국 그룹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 제가 지나가는 한국 관광객들을 자세히 보기 시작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분명히 눈앞에 루브르 박물관의 명작들이 있고 눈앞에 꿈에도 그리던 콜로세움이 있는데도 항상 이런 표정을 짓고 있는 분이 계십니다. 저게 콜로세움이에요. 사진 다 찍었어? 갑시다. 예, 어떤 분들인지 상상이 될 겁니다. 저는 그 장, 그걸 알고 난 다음부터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 굉장히 다시 생각하게 됐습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화가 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사실 제가 유럽에도 생활을 해봤고 한국에서도 생활을 해봤잖아요. 근데 객관적으로 볼 때 화날 일이 유럽에 많을까요? 한국에 많을까요? 매일매일의 생활에서 걸리고 화가 나는 부분은 유럽에 저는 훨씬 많다고 생각해요. 어, 유럽은 일단 열두 시에서 두 시 사이에는 어디에도 갈 수가 없습니다. 모든 사무실이 다 문을 닫아요. 은행에도 못 가고 우체국에도 못 가요. 제가 처음에 유럽에 도착해가지고 인터넷 선을 설치해달라고 그랬더니 인터넷 기사가 처음에 올 수 있는 날이 육십 일 뒤였어요. 근데 그것도 오후 두 시에서 두 시 반 사이에 집에 없으면 안 된대요. 만약에 집에 없으면은 다시 전화해서 새로 예약을 잡으라고 노트 하나 붙여놓고는 가버립니다. 전화도 안 해요.
그리고 배달? 꿈도 꾸지 마세요. 멀리 있는 슈퍼마켓에서 무조건 물건을 가지고 지고 와야 됩니다. 엘리베이터 있는 건물 거의 없고요. 옛날 파리의 오래된 건물 같은 경우에 제가 처음에 살던 집 같은 경우에는 두 층이 화장실 하나를 썼습니다. 객관적으로 유럽이 한국보다 화날 일이 분명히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한국에서는요. 자, 새벽 두 시에 족발이 우리 집 앞으로 옵니다. 우리는 그런 나라에 살고 있어요. 인터넷 신청하면 그 다음날 와가지고 케이블까지 같이 설치해줘요. 그런데도 왜 이렇게 화가 나 있을까라는 건 우리가 분명히 생각해 봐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전 이런 생각을 했어요. 흔히 우리가 이십일 세기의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우리가 지식과 특히 과학기술은 엄청난 속도로 발전시켰다. 근데 우리가 지혜를 발전시키는 속도가 그걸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 우리나라처럼 세계에서 지식과 기술이 빨리 발달한 나라도 드물 겁니다. 그만큼 우리도 우리가 지식에 투자할 시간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더 없었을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나라는 지식과 기술 수준과 지혜 사이의 격차가 엄청나게 벌어진 나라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 이 격차가 우리를 갖다 이렇게 불안하게 만들고 불편하게 만들고 뭔가 화나게 만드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기술과 지식이라는 건 저는 뭐와 같다고 생각하냐면은 굉장히 고급 자동차를 가지고 있는 것 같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 고급 자동차를 타고 가고 싶은 데가 있는 게 지혜라고 생각하거든요. 차를 타고 가고 싶은 곳이 있으면 고급 자동차는 너무나도 아름다운 물건이에요. 매일 보면서 야, 이번엔 동해안을 놀러 가야 되는데 차를 미리 닦아놓을까? 이런 생각을 하겠죠. 근데 고급 자동차가 있는데 어디로 놀러 다닐지를 모르잖아요. 그럼 세상에 그런 애물단지가 없어요. 수리비만 왕창 깨집니다. 그죠? 제가 지혜란 이런 것이다 라는 것을 처음 깨달은 건요. 사실 유명한 철학자의 책을 읽다가 깨달은 것도 아니고 유명한 교수님의 말씀을 듣다가 깨달은 것도 아니에요. 제가 처음으로 지혜가 이것이다, 이것이 분명히 지혜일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든 것은 어떤 운전학원 선생님의 말씀 때문이었습니다.